자, 예제 십이 번이 에프엑스가 자, 이렇게 분수함수인데 요게 x는 삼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일을 갖는데 그때 a와 b 그리고 극대값을 물어봤네. 우선 이거 식 나오겠지. 첫 번째 식이 에프 삼이 몇 나와? 극소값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일 거고, 두 번째 에프 프라임 삼이 이게 영이 될 거야. 그지? 우리가 뭐 미분하고 뭐 집어넣을 수 있으니까 a랑 b를 구할 수 있겠지. 그래서 구하시면 a는 마이너스 칠 나오고 b는 어, 십 나와요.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이제 그대로 대입하고 다시 한번 이제 미분해가지고 이제 극대값이 되는 x를 먼저 구해줘야겠지. 그래서 아, f prime x를 내가 a랑 b를 집어넣고 계산하시면, 자, 분모가 x 빼기 일의 제곱이 되고, 자, 분자가 x 더하기 일, x 빼기 삼이 돼요. 그럼 내가 이 도함수식의 부호를 결정하는 게 이 분자잖아요. 이 분자만 내가 그렸을 때 얘는 아래로 볼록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삼이잖아요. 따라서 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아, x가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값이 되구나. 그래서 어떻게 된다? f 마이너스 이를 계산하시면 되겠지. 자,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구가 돼요. 자, 이 문제는 또 마찬가지로 도함수의 부호를 결정하는 것만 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지? 어, 에프엑스가 자, 이렇게 함수가 되어 있는데 얘가 극대와 극소 모두를 갖는다고 했지. 그지? 일단 요거 문제 풀기 전에 가장 먼저 뭐부터 해줘야 돼? 첫 번째가 정의역 발라주셔야 돼. 정의역은 어떻게 돼요? x가 영보다 크죠? 이렇게. 그치? 그러니까 이런 조건을 꼭 적어주셔야만 뒤에 문제 풀 때 오류가 안 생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가 극대랑 극소가 존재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미분해야겠지. 뭐 지금에 와서 뭐 이거 미분 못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알겠지? 자, 미분된 식이 뭐가 되냐면 사 엑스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십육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a가 돼요. 이렇게. 됐지? 우리가 요 도함수의 부호를 결정하는 거는 어차피 얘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만 생각하면 될 거 아니야? 따라서 마이너스 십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a는 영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돼야겠지. 그래프가 얘가 이렇게 되어야만 극대랑 극소가 존재할 거 아니야. 자, 따라서 판별식 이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 시작이 되면 마이너스 십육 에이가 영보다 커야 돼서 아, a는 어떻게 된다? 사분의 일보다 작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틀려요. 왜 틀릴까요? 보통 학생들이 이렇게 풀 가능성이 엄청 크거든. 자, 왜 틀리냐면 이 조건 때문에 그래. 지금 x가 영보다 큰 범위에서만 생각하잖아. 그지? 내가 이렇게 그냥 판별식 때려버리면 요거에 두 개의 근이 하나가 음수가 될 수도 있고 또 두 개가 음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조건까지 고려해서 얘가 두 개의 실근이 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서로 다른 두 개의 양근이 된다는 얘기지. 얘가 두 개의 근이 나와야 되는데 걔가 영보다 큰 범위에서 두 개의 근이 나와야 돼. 그럼 두 개의 양근이잖아. 그치? 그럼 우리 두 개의 양근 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을 한다고 했지. 그치? 기준이 영일 때는 근과 계수, 기준이 영이 아니면 근의 분리, 한판축. 그걸로 가야 한단 말이에요. 지금이 와서 지금 그걸 잘 모르고 있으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따라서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 얘는 지금 어떻게 돼? 영보다 크잖아요. 그지? 이 첫 번째 조건은 뭐 당연히 만족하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조건 알파 베타는 지금 a분의 c이기 때문에 얘가 십육분의 a인데 얘가 지금 뭐보다 커야 돼? 영보다 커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한다. 근데 아까 우리 판별식 같은 경우에는 a가 사분의 일보다 작다게 나왔잖아요. 음, 따라서 얘는 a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요걸 동시에 만족하는 답은 a가 영보다 크고 사분의 일보다 작다. 이렇게 발라주셔야 돼요. 자, 십삼 번 볼게요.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가 극값을 갖지 않도록 하는 양의 정수 k의 최소값을 물어봤어요. 어, 극값을 갖지 않는데 일단은 미분해야겠지. 자, 이렇게 나올 거야. 알겠지? 어. 그럼 우리 극값을 갖지 않으려면은 이 값이 영이 되면서 어, 부호가 서로 바뀌면 돼, 안 돼? 안 되잖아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얘는 x축을 통과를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x축이랑 만나도 괜찮은데 우리가 극값이라고 하는 거는 도함수의 부호까지 바뀌어야 되잖아. 영 되면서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통과만 하면 안 돼. 그러면 무조건 극값을 갖진 않아요. 내가 얘를 이제 푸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요 자체를 내가 그냥 그리는 것도 있지만 여기 k를 넘겨가지고 k를 상수함수로 보는 것도 있어요. 문제 풀이가. 일단은 내가 이걸 한번 있는 그대로 한번 풀어볼게. 여기 이 sin x 같은 경우가 자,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최대값이 이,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야. 그래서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 sin x의 그래프를 내가 이 y축으로 k만큼 이동한 거잖아. 근데 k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이 x축을 통과하지 않도록 이 k의 최소값은 당연히 여기 이 부분을 내가 이렇게 두 칸 올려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그래프가 뭐 이렇게 나와야만 이 순간부터가 어떻게 돼? x축이랑 만나긴 하지만 통과는 안 하니까 그 값을 갖질 않잖아요. 그럼 따라서 답이 몇 나온다? k가 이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걸 좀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어요. f prime x를 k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sin x 이렇게 두 개로 쪼개. 여기 마이너스 이 sin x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얘가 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야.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상수함수 있죠? 그치? 걔가 뭐 y는 k가 양수를 했으니까 뭐 이렇게 있을 건데, 여기서 이걸 뺐을 때 얘랑 얘가 그래프가 만나면서 통과를 해버리면, 그러니까 이렇게 통과를 해버리면 그 값이 있는 거죠. 그치? 왜냐면 여기랑 여기에서 요 값에 뭐가 바뀌어? 부호가 바뀐단 말이야 지금. 알겠어요? 따라서 이 그래프를 그렸을 때 얘랑 만나더라도 접하게 만나게 되면, 접하면서 만나게 되면 부호는 안 변하잖아. 예를 들면 k가 이라고 해봐 이렇게. 그럼 k에서 얘 뺐을 때 어? 항상 양수죠. 큰 거에서 작은 거 뺐으니까, 큰 거 작은 거 뺐으니까 항상 양수인데 이 순간 영이 된단 말이야. 영이 된다 하더라도 항상 양수기 때문에 그 값을 안 가져요. 따라서 답은 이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최소값이. 아니면은 여기 이렇게 한 상태에서 k만 넘겨도 되고, 약간 우리가 그래프를 뭐 마음대로 해도 돼. 이 한 번에 그냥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그냥 한 번에 하시고, 그게 약간 불편하게 되면 따로따로 그리는 게 편하면 그냥 따로따로 그려서 하시면 되고, 알겠지? 그러니까 적재적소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빨리 할 수 있을까를 한번 고민해 봐야 한다고, 이런 문제들은. 자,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곡선의 모양과 이계도함수를 배울 건데, 우리 전에 배웠던 거랑 약간 비슷하긴 한데 조금 더 더 자세하게 배워보자. 자, 예를 들면 우리가 곡선의 모양은 자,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 있고 이렇게 위로 볼록인 게 있어요. 그 우리가 정확하게 지금 아래로 볼록이 뭔가요? 이걸 한번 내가 정의를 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정의하냐면은 여기에 내가 어떤 임의의 두 점을 잡았을 때 이렇게 내가 선분을 그었어요. 알겠지? 그리고 내가 이 점을 A, 에프에이, 이 점을 B, 에프비라고 했을 때 여기에 그 중점 있죠? 그지? 중점 같은 경우에는 이분의 A 플러스 B, 이분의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일 거 아니야?
그치? 그리고 이 좌표가 뭐가 돼요? 이분의 a 플러스 b, f 이분의 a 플러스 b 이렇게 나오지. 그치? 이때 아래로 볼록이라고 하는 거는 항상 얘가 크면 걔를 우리가 아래로 볼록이다 라고 말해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결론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착각하는 건 뭐냐면 얘도 아래로 볼록이지만 자, 요렇게 있는 곡선이 있어요. 얘도 아래로 볼록인 거야. 왜냐면 임의의 두 점을 딱 찍어서 연결해 보세요. 이렇게. 그 두 점의 함수값 요놈이랑 그 평균에서의 함수값 얘랑 비교했을 때 지금 얘가 더 크잖아. 그지? 그러니까 우리 요 상태도 뭐인 거야? 아래로 볼록이라고. 무조건 내려갔다가 올라가야만 아래로 볼록이 아니라 무조건 이 조건을 만족하면 아래로 볼록이 돼요. 근데 우리가 이거 앞 시간에 배웠지. 앞 시간에 요게 뭐라고 했어요? 함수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면 내가 저 구간에서 두 번 미분했을 때 뭐가 된다고 했어요? 영보다 크다고 했잖아요. 이걸 우리가 지금 앞에서 이미 개념을 했기 때문에 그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돼요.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요거까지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요 부분은 약간 이제 그 암기가 아니라 좀 생각을 해보면 당연합니다. 그럼 위로 볼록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임의의 두 점을 이렇게 이었을 때 두 점 함수값의 평균이랑 이 x가 평균일 때의 그 함수값이랑 비교했을 때 얘가 더 크면 위로 볼록이잖아. 그 얘가 뭘 의미하고 있어요? 얘가 평균의 함수값이기 때문에 얘가 되잖아. 얘는 평균의 함수값, 얘는 함수값의 평균이잖아. 그래서 얘는 이분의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 얘는 함수값의 평균, 평균의 함수값. 비교했을 때 얘가 더 크면 머릿속에서 뭐가 떠올라? 이게 떠오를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따라서 뭐 이러한 상황도 이거 뭐인 거야? 위로 볼록인 겁니다. 함수값의 평균은 얘고 평균의 함수값은 그 위에 있잖아. 아, 얘는 그러면 이렇게 식이 주어지면 위로 볼록이구나. 그리고 얘는 또 앞에서 배웠다시피 이계 도함수가 어떻게 돼? 영보다 작다라고 했지. 어, 우리가 변곡점을 어떻게 하면 판정할 수 있는지 한번 공부해 볼게. 자, 변곡점이 도대체 어떤 건지. 우리가 그 앞 시간에 에프 투 프라임 에이가 영이 되고 이 에프 투 프라임 엑스가 x는 a 좌우에서 부호가 변해야만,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만 변곡점이다 라고 했잖아. 어, 얘를 한번 그래프로 따져보자고. 자, 만약에 요러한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다고 쳐봐. 그 우리가 보통은 그래프를 그릴 때 이 도함수에서 원함수 형태로 가잖아. 이번에는 원함수에서 도함수 이렇게 한번 그래프를 예측을 해보자고. 여기서 변곡점이 어디 있을까? 위로 볼록이다가 아래로 볼록이 되는 한 이쯤이 있을 거라는 거는 예상할 수가 있어요. 알겠지? 그럼 이 점의 특징을 보자고. 이 특징은, 자, 요게 뭐야? 접선의 기울기지. 그러니까 도함수랑 관련이 있어요. 이 에프 프라임 x가 어떻게 돼? 점점 감소하다가, 자, 감소를 하다가 이 점을 통과한 이후부터는 다시 증가하기 시작해요. 즉, 내가 이 점을 x는 a라고 했을 때 x는 a에서 변곡점이 된다는 얘기는 이 관찰을 해보니까 뭐야? 에프 프라임 x가 감소하다가 증가. 그리고 뭐 그래프가 이것도 있겠지만 이렇게 반대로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따라서 에프 프라임 x가 증가하다가 감소가 되는 그 경계에서 변곡점을 갖지. 그럼 그 경계라고 하는 게 뭐야? 감소하다가 증가, 증가하다가 감소가 되는 그 경계라고 하는 거는 에프 투 프라임 x가 뭐가 되는 거? 영이 되는 거 아니야? 어? 선생님 이거 왜 그래요? 봐봐. 만약에 내가 에프 프라임 x라는 내가 함수를 그렸을 때 요놈 같은 경우에는 뭐야? 감소하다가 증가되는 거잖아. 그래서 감소하다가 증가가 되는 그 경계가 바로 x는 a란 말이야. 그러면 그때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라고 하는 거는 에프 프라임 x의 미분계수니까 에프 투 프라임 x지. 그지? 따라서 그때 당연히 무조건 몇 나와? 영 나온단 말이야. 알겠어요? 그리고 내가 이런 형태일 때는 접선의 기울기가 어떻게 돼? 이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형태 이거지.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형태일 텐데 그때 그 경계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기 때문에 에프 투 프라임 x는 무조건 영 나온단 말이야.
근데 봐봐. 여기 에프 투 프라임 에이가 영이 된다고 해서 무조건 변곡점은 아니죠. 그지? 거기 에프 투 프라임 x가 x는 a에서 부호가 바뀌어야 돼. 자, 만약에 부호가 바뀌지 않고 그냥 얘만 만족하게 되면 이런 일이 벌어지죠. 자, 이거 a라고 해봐. 요 함수가 y는 에프 투 프라임 x라고 해봐요. 그럼 당연히 에프 투 프라임 a가 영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내가 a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f prime x를. 자, 얘는 계속해서 증가함수야. 이렇게 증가함수. 그러면 x축이 이렇게 있던 이렇게 있던 간에 무조건 극소값이 하나만 나오지. 그죠? 따라서 우리가 그래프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어떤 함수가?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그럼 얘는 뭐야? 아래로 볼록이만 하잖아. 위로 볼록이지 않잖아요. 따라서 얘는 변곡점이 존재하지 않는 거잖아. 자, 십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y는 이렇게 삼차 함수가 있고 여기 초월함수가 있는데 볼록과 오목을 조사하래. 그럼 어떻게 해야죠? 두 번 미분해야겠지. 그지? 따라서 우리가 f prime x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고 에프 투 프라임 x는 육 엑스 빼기 육이 되기 때문에, 자, 여기 에프 투 프라임 x가 영이 되는 그 x가 변곡점 후보가 되지. 그치? 근데 얘는 변곡점이야. 그 이유가 내가 에프 투 프라임 x를 그렸을 때 어떻게 돼요? 여기서 영이 되지만 좌우에서 부호가 바뀌잖아요. 에프 투 프라임 x의 부호가. 따라서 우리가 x가 일에서 변곡점이 되고, 그럼 우리가 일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일보다 작으면 에프 투 프라임 x가 어떻게 돼요? 음수가 되니까 얘는 어떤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 되겠지, 이게. 그지? 그럼 우리가 x가 일일 때 변곡점이 되고 x가 일보다 크면 에프 투 프라임 x가 영보다 크죠, 지금 현재. 그럼 아래로 볼록이니까 요때 다시 아래로 볼록이 되는 요러한 형태의 그래프가 되겠지. 됐습니까? 근데 이거인지 뭐 요렇게 되는지는 몰라요. 얘도 우리가 위로 볼록이다가 아래로 볼록인 요 구간에서 이 점에서 변곡점이 되는 그래프야. 알겠지? 그럼 중요한 건 뭐냐면 볼록과 오목을 조사하고 변곡점의 좌표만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정도만 하면 되겠지. 됐나요? 음. 자, 두 번째. 얘도 마찬가지로 미분을 두 번 해야겠죠. 따라서 우리가 첫 번째 미분하게 되면, 자, 내가 이거 미분할 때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이의 x승으로 묶어달라 했죠? 어. 한 번 더하고 얘 미분해서 더하고 이렇게 되그란 말이야. 그럼 또 한 번 더 미분해봐.
그럼 얘도 이에 x에서 묶은 다음에 얘 더하고 한번 미분하고 더한, 더한 거니까 이 미분 몇 나와? 일 나오잖아. 그래서 x 더하기 이가 된단 말이야, 이렇게. 마찬가지로 우리가 요 놈은 부호에 영향을 줘, 안 줘? 안 주잖아요. 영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항상 또 영보다 커요. 그러니까 영향 안 주기 때문에 이 에프 투 프라임 x는 요거에 의해서만 결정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x 더하기 이 같은 경우에는 이 마이너스 이를 통과하는 이런 직선이잖아. 그지? 아, 그 마이너스 이에서 영이 되는데 이 지점을 중심으로 좌우 부호가 바뀌죠. 그지? 아, 따라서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면 똑같네요. 위로 볼록일 거고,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면 이 상태일 거니까 아래로 볼록이다. 그 변곡점이 좌표는 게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에 이에 마이너스 이승이 되겠죠. 이해됐어요? 무슨 말이지? 자, 보겠습니다. 자, 예제 십육 번. 자, 이놈의 그래프를 그려보래. 사실 이 문제가 이렇게 변곡점을 배운 다음에 나온 이유는 너네들 보고 변곡점을 이용해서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세요 이거야. 근데 그렇게 안 해도 이 문제는 솔직히 풀리잖아. 그래서 얘는 그냥 뒤에서 그래프 그리는 방법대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가 우리가 그래프 그릴 때 절편 같은 거 알 수 있으면 절편 찾고 시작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 얘가? 영, 이를 지나지. x에 영 집어넣으면 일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대칭성을 조사하셔야 돼. 근데 여기 보니까 어떤 대칭이야? y축 대칭이죠. 자, 그 다음에 극점을 알아야 돼요. 뭐 극점이라고 하는 거는 이거 미분해야겠지. 그래서 미분하시면 f prime x가 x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삼 이엑스가 되겠지. 근데 우리가 얘가 영이 되는 그 x에서 그 값의 후보가 되는데 이 분모는 부호를 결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분자만 이용을 해서 한번 그 값을 매기겠지. 이해돼요? 어. 이게 언제 영 돼요? x가 영일 때 그 값을 갖죠. 근데 극대인지 극소인지를 판단해줘야 돼. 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육엑스는 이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f prime x의 부호가 결정되기 때문에 얘는 극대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점근선. 얘를 이용해줘야 돼. 자, 그래서 우리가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얘가 어디로 갑니까? 에프엑스는 영으로 가지. 그리고 마이너스 무한대는 할 필요 있어 없어? 할 필요가 없어요. 왜? y축 대칭이니까. 알겠지? 거기에 추가적으로 여기 추가로 변곡점을 구합니다.
그러니까 얘를 두 번 미분해가지고 영이 되는 걸 찾는 건데, 자, 두 번 미분하는 거 한번 구해 보니까, 자, 뭐가 나오냐면 x 빼기 일 나와, 이렇게. 알겠지? 그럼 우리가 어차피 얘는 항상 양수니까, 그지? 그러니까 부호에 영향 안 주고 영향을 주는 건 얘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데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일을 통과하잖아. 그치? 그럼 우리가 에프 투 프라임 x가 영이 되면서 이렇게 x축을 통과하게 되면 무조건 변곡점을 간다고 했잖아. 그치? 근데 내가 첫 번째는 이 오 번을 제끼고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이렇게 x축이랑 y축을 그린 다음에 여기 절편이 영 콤마 일이야. 영 콤마 일이고, 자, 대칭성 이용하니까 내가 오른쪽만 그리면 돼요. 근데 뭐라고 했어요? 극점이 x가 영에서 극대가 되니까 여기를 위로 볼록 이렇게만 적으면 돼. 일단 끝까지 다 그리지 마시고 극대가 되니까 이렇게 위로 볼록만 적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점근선이 어떻게 돼? x가 무한에 가버리면 에프엑스가 영으로 간다고 했으니까 얘가 이렇게 될 거고, 대칭이니까 여기 마찬가지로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이렇게. 그럼 그래프가 완성한 거야. 알겠지? 근데 여기서 우리가 변곡점까지 이용하게 되면 위로 볼록이었다가 위로 볼록이었다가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 요 지점 정도에 분명히 변곡점이 있을 건데 그 점이 하나가 일이고, 따라서 우리가 이 대칭성을 이용하게 되면 이 나머지 하나는 마이너스 일일 거다라는 것도 그냥 알 수가 있다고.